오늘의 것은 바로 깨진 타워라는 게임을 플레이해볼 거예요. 이 게임은 타워가 깨졌다는 의미로 그렇게 지워졌는데 뭐 벌써 바닥부터가 심상치 않죠. 그래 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뿌뿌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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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요. 짜와우. 근데 벌써 노란색은, 아, 저거 완전 진짜 완전 완전 큐티 뽀짝한 예준이가요. 아주 멋지게 올라가고, 아우 와우 카와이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람지랑 이예준 초콜릿. 지금 이렇게 꼼수를 피해주는 아주 멋지고 뷰티 뽀짝 맨하는 그런 예준이었고요. 1인칭 하면 이렇게 레이저가 숨겨져 있어요. 아, 이런 큐티 뽀짝한 예준이한테 무슨 무슨 짓을 하는 건가요? 아주 착하고 큐티 뽀짝해서 완전 귀여운 놈이라고요. 나 바로 가줄게요. 여기도 꼼수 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꼼수 나이스. 이거 꼼수 때문에 금방 깨겠는데 잠깐만. 어디로 가는 걸까? 저기. 이쪽으로 가는 거고요. 오늘 꼼수 때문에 벌써 여기까지 와버렸네. 난 너무 멋져 진짜. 어떻게, 나 진짜 너무나 진짜. 야, 난 너무 귀여워. 여러분 죄송합니다. 일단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람지렁 이 예전 초콜릿. 벌써 보라색이에요. 얼마 안 남았네. 아이, 와! 여러분 지금 촬영 분량이 지금 2분밖에 안 됐거든요. 2분 38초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너무 스칼큐티하게 제가 여기까지 와버렸네요. 어머나 세상에, 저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어떡해 너 진짜.
점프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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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여러분은 방학하셨나요? 저는 방학해가지고 곧 있으면 개학일이에요. 아, 나 진짜. 저는 1월 몇 일이었지? 아무튼 1월 20일 날에 개학식이고요. 근데 제가 여름방학이 너무 길어가지고 겨울방학이 되게 짧아요. 그 대신 우리한테는 아주 봄방학이 남아있으니까 겨울방학 힘내고 영차하게 견뎌봅시다. 잠깐만. 나 귀엽게 여기까지 와야 돼. 아, 나 오늘 약간 정신이 이상해요. 아니, 자기 보고 왜 자꾸 귀엽다고 하는 거야. 아니, 여러분, 벌써 이제 4분인데 이 정도까지 오면은 꽤 잘하는 거 아닌가, 진짜. 아우, 아마니나. 아, 이거 쇼츠 영상으로 올려도 되겠는걸? 나 진짜. 오이차, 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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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자. 흐느적, 흐느적. 잠깐, 나 피 없어. 잠깐만, 나 진짜 피 없어. 나 오케이, 피 회복. 저기로 뛰어바로. 아, 벌써 회색이에요. 저 완전 큐티 모자 완전 맨이에요, 맨. 뭐 진짜 어떡해, 나 진짜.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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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죽어? 나 왜 죽었어? 아!